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지심리학자 Guk-Hee 교수입니다. 오늘은 직업적 정체성 형성 과정에 정답은 없다, 이런 얘기를 해볼게요. 어, 길이 난 곳으로, 기회가 생긴 곳으로 가기, 이런 부제목이 달려 있습니다. 대학 홈페이지 얘기로 시작해 볼게요. 대학 홈페이지에 가면요, 이렇게 어떤 학부들 나와 있고, 학부에 들어가면은 또 그 전공들이 나와 있고, 또 전공별 홈페이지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전공별 홈페이지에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뭐 교수진도 있고 전공 소개도 있고, 그 전공 소개 쪽에 좀 더 스크롤을 내려서 내려가다 보면은 전공별로 어떤 진로를 선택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이 기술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뭐 전공 명칭 자체만 봐도 어떤 직업을 상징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죠. 예. 뭐 치위생학과 그러면은 치위생사가 어, 되는 거잖아요. 또 간호학과 그러면 간호사가 어, 되는 것을 이미 뭐 상정하고 있고, 또 시각디자인학과 이렇게 하면 시각디자인 해야 될 것 같죠. 건축학과 하면은 건축해야 될 것만 같고, 애니메이션학과 <laughs> 애니메이션 해야 될 것 같아요. 미디어 영상학과 그러면은 예전 같으면 다 신문방송학과인데 이 어떤 방송업계에 진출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줍니다. 근데 이제 이쯤에서 한 가지 의문이 들어요. 예. 이렇게 인생이 전공을 하면은 그렇게 그 전공에 관련된 일을 하게 되는 것으로 풀리던가요? 예. 제가 여러분께 한번 질문하고 싶습니다. 인생이 이렇게 풀리던가요? 사람들이 착각하고 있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예. 의대 가면은 다 의사가 되는 겁니까? 의대생들한테 물어보세요. 어, 저는 뭐 이미 많이 물어봤습니다. 또 이미 의사가 되신 분들한테도 물어봤고, 의대에서 교수하신 분들한테도 물어봤어요. 의대 가는 것과 의사 되는 것이 정확하게 똑같냐고 볼 수 있느냐? 아, 이런 질문이죠. 아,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음, 백 퍼센트입니다. 아니에요. 예, 의대 가는 것과 의사가 되는 것은 전혀 다르다는 거죠. 시각 디자인학과에 가는 것하고 시각 디자이너가 되는 거는 다른 겁니다. 음, 간호학과에 가는 것과 간호사가 되는 거는 다른 거예요. 아닙니다. 음. 그러니까 역사학과에 들어가는 것과 역사학자가 되는 거는 다른 거예요. 그리고 역사학과에 들어가면 할 일이 정말 역사 선생님밖에 없는 건가요? 네. 그렇지 않거든요. 대학에서 인문학을 배우면 취업이 안 된다 이런 얘기 많이 합니다. 어, 왜냐? 인문학과 취업 분야를 마땅히 연결시킬 게 없다는 거죠. 근데 사실 이런 게 다 고정관념이잖아요. 역사학과 가면 역사 선생님밖에 할 게 없고 마땅히 취업 분야 연결될 게 없으니까 역사학과는 없어져야 되는 겁니까? 이상한 얘기죠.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인문학 분야가 정확하게 어떤 취업, 직업하고 직업이 연상되는 게 없으니까 어, 어떻게 보면 없어져야 되는 겁니까? 이게 진짜 이상한 말이죠. 인문학 배웠으면 다 작가로 데뷔해야 되는 거예요? 인문학 배웠으면 국어국문학과 나왔으면 다 시인 돼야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될 수 있는 거면 또 확률이 적어요. 인문학 배웠다고 다 작가 되는 거 아니고 시인 되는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뭐 다 문인에 어, 등단하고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럴 확률이 낮으니까 그러면 인문학은 직업하고 관련이 없으니까 인문학 하지 말라고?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인문학을 장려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인문학이 뭔지도 모르니까 이상, 이상한 소리 하는 거죠. 조금 솔직해집시다. 어? 이게 인문학에만 또 해당되는 얘기인가요? 어? 인문학뿐만 아니라 예를 들면 사회과학, 그 중에서도 경영학과. 음, 아주 사회과학 분야에서는 가장 인기 있는 학과죠. 근데 진짜로 경영학과 가는 학생들이 또는 경영학을 하는 학생들이 회계사가 되기 위해서 경영학과를 갔습니까? 어, 그러니까 대학 원서 제출할 때 나는 처음부터 회계사가 될 거야, 또는 경영을 할 거야, 사업을 할 거야, 창업을 할 거야, 이렇게 해서 음, 나는 진짜로 경영과 관련된 일을 할 거야, 나는 또 미래에 난 씨이오야. 그래서 그렇게 대학 원서를 제출했냐 그 말이에요. 고삼 때. 사실 어쩌다가 고등학교 선생님이 원서 써준다고 하니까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내신하고 수능 성적 맞춰보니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쓰는 경우도 있어요. 그냥 그나마 또 경영학과 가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으니까 무난하니까 그냥 쓰는 경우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대학 전공은 대부분 어쩌다가 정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 거예요. 뭔가 사후에 나를 그냥 합리화시키고 이해시킨 거, 나는 이거를 꼭 하고 싶어서 지원했어 라고 합리화하는 경우가 많죠, 사실은. 내, 나를 속인 거예요, 어떻게 보면. 내 자신은 약간 기만한 겁니다. 근데 약간 나쁜 말로 기만이지만 좋은 말로는 합리화하고 정당화시킨 거죠, 그냥. 사실 어쩌다 선택했는데. 그리고 고삼 때 이 전공 선택하는 그런 과정에서 고민하는 그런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물론 또 고민을 어, 어떻게 보면 중학교 때부터 뭐 한 오, 육 년간 길게 어, 해온 거 아니냐, 사실은 뭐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중학교 때 여러분들은 진짜로 뭐 그렇게 하셨나요? 내 전공, 직업에 대해서 막 그렇게 막 매일매일 깊이 있게 고민하면서 어, 이렇게 고민하시면, 고민하신 후에 고삼을 맞이했나요? 또는 고삼 수능시험 음, 이 끝난 다음에 뭔가 의사결정해야 될 때 오, 육 년간 축적된 그런 고민이 쌓이고 쌓인 것들이 어, 어떤 그런 의사결정에 반영됐나요? 아니거든요. 예, 청소년기를 그렇게 보내는 사람은 오히려 드문 거예요. 그 사람들이 아웃라이어입니다. 그렇게 진짜 깊은 고민을 하고 내 진로에 대해서만 생각하고 고민하는 청소년들 없어요. 그리고 우리 때도 그러지 않았어요. 음, 십 대 때는 그런 생각을 못 한다는 얘기예요. 그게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런 것들이. 어른이 돼서 눈에 보이고 나서 나도 마치 십 대 때도 그래, 어, 그런 것처럼 착각하는 거죠. 그것도 개구리가 돼서 올챙이째 생각 못 하는 거죠. 그냥 뭔가 선택은 해야겠고 마감 기한은 다가오고 의사결정 해야겠고, 음? 그러니까 막 그냥 진짜 깊이 있는 고민을 통해서 선택했다기보다는 어쩌다가 정한 거예요. 물론 뭐 이 말에 반발하고 싶은 사람이 뭐 제가 이렇게 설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있을 수 있죠. 나는 뭐 진짜 깊이 고민했고 소신전했다. 좋아요. 인정합니다. 음? 그런 사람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진짜 그분이 계시다면 소수란 얘기예요. 소수. 아웃라이어예요. 통계적으로 열애자입니다. 어, 평균적인 보편적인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데 자, 백 번 양보해서 이렇게 소신지원했다고 칩시다. 어, 그리고 그러고 나서 이제 나중에 전공을 살려서 일자리를 구하는 그런, 어, 어떤 상황을 또 맞이했어요. 근데 이렇게 그 전공을 살린 일자리를 구하거나 사업을 하거나 관련된 업종에 종사하는 게 과연 또 쉬운가요? 미안한데 그렇지 못할 확률이 무지막지하게 높죠. 이걸 어떻게 아냐고요? 아니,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이건 이제 과학적 연구 결과예요. 자, 소신지원을 했다 칩시다. 아, 이것도 사실 아니지만 소신지원 했어요. 나는 진짜 오, 육 년간 깊은 고민을 해서 이 전공을 선택했어요. 그렇게 정한 분이 사 학년이 돼서 취업시장에 뛰어들었다고, 잡마켓에 이제 뛰어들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막 이제 쓰게 된 거죠. 또 과연 몇 개 정도 써야 면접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까요? 열 개 정도? 이십 개? 네, 아, 뭐 인심 썼습니다. 한 삼십 개? 음? 이 사람들이 세상 물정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어, 평균적으로요, 이십, 삼십 개 말도 안 되는 소리고 백오십 개에서 이백 개 정도를 써야 돼요. 어, 그러면 한두 곳에서 연락받습니다. 몇 개라고요? 백오십 개에서 이백 개 정도 썼을 때 한두 곳에서 연락이 와요. 그리고 이 백오십 개에서 이십 개가요, 자기소개서, 어, 이력서를 뭐 컨트롤 C 컨트롤 V 하는 식으로 막 엉망진창으로 막 쓰고 그래 그런 게 아니고 상당히 정성스럽게 백오십 개에서 이백 개를 다 다르게 정성스럽게 그 회사의 직무에 맞게 음? 이백 개 정도 되는 회사의 취업 공고를 보고 정확하게 직무를 분석한 다음에 이력서와 자기소개서 이백 개를 모두 다 다르게 썼을 때 얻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어, 이렇게 썼을 때 이백 개 정도 썼을 때 한두 곳에서 연락이 와요. 백오십 개에서 이백 개 썼을 때 한두 곳. 그러니까 대부분은 일 점 오 개라는 얘기예요. 일 점 오 개. 그러니까 한 곳에서밖에 연락이 안 올 수도 있어요. 네. 자, 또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일 점 오 개, 백오십 개에서 이백 개 정도 이력서 자기소개서를 쓰는 동안에 자기 전공을 살려가면서 백오십 개, 이백 개를 쓸 수 있을까요? 미안한데 이런 식으로 고르고 있다간요, 백오십 개에서 이백 개 쓰질 못하죠. 그러니까 기회도 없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뭐 전공이 내 적성이 어쩌고저쩌고 고르고 있다가는 기회를 얻는 것 자체가 불가능할 겁니다. 전공과 관계없이 비슷하다 싶으면 써야 돼요. 비슷하다 싶으면 어떻게든 스토리텔링 해야 됩니다. 또 그동안에 자기가 해왔던 어떤 경험을 아주 조금이라도 맞으면 막 지원해야 돼요. 음, 경력을 막 끼워 맞춰서라도 지원해야 됩니다. 무슨 전공 같은 소리 하고 있어요. 음. 이렇게 했을 때 두 곳 정도에서 연락 오는 겁니다. 어, 정말 그리고 의외라고 생각했던 곳에서 <laughs> 어, 정말 의외다라고 생각했던 곳에서 연락이 와요. 그러니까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하시라는 거예요. 음? 여러분이 그렇게 원했던 전공 분야, 여러분이 어, 이곳에서는 연락 올 것 같아라고 했던 그곳에서 연락이 안 와요. 정말 의외다. 오, 어떻게 이런 데서 연락이 오지 하는 데서 연락이 올 겁니다. 어, 그리고 그 두 곳에서 두 곳 정도, 일 점 오 곳이에요. 어, 이백 개 정도 썼을 때 일 점 오 개 정도에서 면접을 이제 보게 될 텐데, 어, 그때 이제 면접에서 합격했어요. 그러니까 최종 합격이죠. 이렇게 면접에서도 붙어서 최종 합격할 확률은 얼마나 될까요? 음, 두 곳에서 면접을 봤으면 둘 다 합격해서 아, 어디 갈까, A 갈까, B 갈까 막 이렇게 고민하는, 행복한 고민하는 그런 순간이 올 것 같아요? 아니요. 어, 둘 중에 한 곳에서 연락이 올 거예요. 두 곳을 봤으면 둘 중에 한 곳에서 연락이 올 겁니다. 어, 그리고 그러니까 둘 중에 한 곳에서는 어, 축하합니다, 합격했습니다. 언제부터 출근하세요? 인사 담당자한테 전화가 올 수도 있죠. 근데 그냥 한 곳에서는 문자만 오거나 이메일로 이렇게 통지만 올 거예요. 어, 그러니까 전화가 따로 안 온다는 얘기는 대부분 이제 저기 문자하고 이메일만 받는다는 얘기는 불합격했다는 얘기인데, 음, 뭐 이런 식이겠죠. 귀하의 능력이 출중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회사에 못 모시게 돼서 정말 죄송합니다. 어, 귀하의 뭐 건승을 빕니다. 뭐 <laughs> 이런 거 받게 될 거예요. 이메일이나 문자. 그러면 이제 떨어졌다는 얘기거든. 근데 한 곳에서는 인사 담당자가 전화 와가지고 어, 출근할 수 있냐, 언제부터 할 수 있냐, 막 이런 거 이제 물어보면서 합격했다, 뭐 이렇게 정확하게 통지가 올 겁니다. 어? 그러니까는 둘 중에 한 곳에서만 또 연락이 오는 거예요, 마지막에도. 근데, 음? 이제 이쯤 되면 깨달아야지. 뭐 전공을 살리긴 무슨 뭐 전공을 살려요. 대학의 전공? 어쩌다가 선택하게 됐듯이 직업적 정체성, 내 어떻게 보면 첫 번째 커리어를 쌓는 그 직업, 직업적 목표, 어쩌다가 생긴 거라고 보는 게 맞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 이백 개 쓴 곳에서 전공을 살려야지 한 곳에서 연락이 안 온다니까요. 여러분 정말 의외라고 된 곳, 내 전공과 때로는 관련도 없어 보이는 그곳에서 연락이 와요. 그리고 그곳에 붙어요. 어쩌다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붙는 곳에 가는 거예요. 나에게 길이 열리는 곳에 간 겁니다. 나에게 기회를 주는 곳에 간 거예요. 그러니까 기회가 있는 곳, 기회를 주는 곳에 가야죠. 어, 거기서 시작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 길을요, 없는 길을 만들어서 간다고 하는 게 정확한 표현일 거예요. 사회생활이 그렇습니다. 직업적 정체성을 만들어가는 과정, 내가 정말 생산성 있는 삶을 만들어가는 과정, 이게 이런 식이에요. 없는 길을 만들어가면서 길이 어, 정말 나는 곳으로 그냥 가는 거고 기회를 주는 곳으로 가는 게 사회생활입니다. 그러면서 차츰차츰 발전시켜 나가는 거죠. 거기서 시작을 해서 내 정체성을 발전시켜 나가는 거예요. 그 분야를 할 생각이 처, 처음엔 없었지만 어, 우연하게 하게 됐어. 어쩌다가 하게 됐어. 붙여주니까 하게 됐어요. 그런데 그 분야에 막상 이제 들어가 보니까 의외로 잘 맞아. 그래서 십 년도 하고 이십 년도 하게 되고 나중에는 어, 더 나은 일도 하게 되고 그 분야에서 발전시킨 다른 길도 스스로 개척해 나가게 되고 그거거든요. 그게 정체성을 발전시켜 나가는 과정입니다. 그렇게 전혀 할 것이라고 예상하지 못한 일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것을 열심히 배우고 열심히 해봐야 돼요. 그렇게 이 년, 삼 년, 십 년, 이십 년 하다 보면은 그 이상 하다 보면 아, 뭔가 이상하다 이제 느낄 겁니다. 분명히 전공을 살려서 일한 것은 아닌데 음, 또, 어, 이 분야를 원래 할 생각이 없었는데 그냥 배우면서 하는, 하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사실 과거에 내 전공에서 배운 것들도요 그 분야에서 응용하는 일들이 생겨요.
그러니까 인생이 이렇다니까요. 전공을 못 살렸다고 생각했는데 전혀 전공과 다른 분야라고 생각했는데 그동안의 인생에서 축적해왔던 지식들을 반드시 다 써먹는다는 거예요. 그냥 버려지는 지식은 없어요. 대학교 때 배웠는데 어, 예를 들면 뭐 경영학과에 배웠는데 디자인 쪽에 가서 일하게 됐다. 어, 나는 애니메이션을 했는데 어, 게임학과, 어, 게임 회사 가서 일하게 됐다. 그러면은 전공을 못 살린 게 아니라니까. 써먹게 된다니까요. 어. 그러니까 국어국문학을 하고 나서 막 광고회사에 가서 일하게 됐다. 써먹게 된다니까요. 예. 그럼 그런 게 없어요, 여러분. 전공을 살린다 그런 게 아니라 다 전공과 관련된 일들을 나중에 하고 있어요, 결국에는. 그걸 깨닫게 될 거예요. 처음에는 내 전공을 못 살렸다고 생각했는데 나중에는 아, 이게 결국에는 대, 배웠던 게, 대학에서 배웠던 게 다 써먹게 되네. 그걸 느끼게 될 겁니다. 어느 전공이든. 경제학 배운 사람이 건축, 어, 건축 쪽 회사 가가지고 일하면서 어, 어떻게 뭐, 어, 나 전공 못 살렸네. 그게 아니라, 어, 내 전공에서 하던 거로 계속 이게 써먹게 되네. 이걸 느낀다니까요. 음. 그래서 여러분, 사실 전공에서 배운 것들은요, 버려지는 게 아니에요. 다 응용하고 적용하는 곳들이 생깁니다. 십 년, 이십 년 일하다 보면요. 그래서 세상에서 태어나서 배운 것들은 무슨 일을 하든지 다 쓸모 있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일을 잘하게 됨에 따라서, 아, 이 십 년, 이십 년 하다 보니까 이제 와서 느끼는 거죠. 아, 이게 이제 내 적성같이 이제 느껴집니다. 그리고 그게 바로 정체성의 발전에서 깨닫게 되는 순간이죠. 한 십 년, 이십 년 일하다 보니까 이 일을 선택하길 참 잘했어. 아, 그래도 그때 이 길이 나지 않았으면, 그때 이 기회를 내가 잡지 않았으면 어땠을까? 막 이러면서, 아, 내가 후회했을 것 같아. 이 길을 선택하길 참 잘했지. 이렇게 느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직업적 정체성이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깨달아진 거죠. 그리고 발, 직업적 정체성을 발견했다고 느끼겠지만 사실은 발전한 겁니다. 발전해 오다가 그때 그냥 깨달음이 온 거예요. 주어진 것 안에서 나의 의사결정, 선택 안에서 최선을 다하세요. 길이 나는 곳에 가는 겁니다. 기회를 주는 곳에 가는 겁니다. 나름 계획을 세우는 거 나쁘지 않아요. 근데 우연의 힘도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계획 안에 있었던 없었던 기회가 주어지는 곳에 내 발걸음을 옮길 때 어떻게 보면 인생이 점점 잘 풀리게 됩니다. 고민한다고 해결되지 않아요. 기회가 열리는 곳으로 발걸음을 올릴 때, 옮길 때 또 다른 세상이 열리고 또 다른 길도 여러분들에게 열릴 겁니다. 인생은 이렇게 풀어가는 거죠. 네, 오늘은 이렇게 길이 나는 곳으로 가보자. 아, 직업적 정체성을 형성하는 것에 정답은 없으니까 아, 길이 나는 곳으로, 기회가 있는 곳으로 어, 천천히 차근차근 걸어가 보자. 음, 내 전공만 살리려고 하지 말고 전공 같은 소리 하지 말자. 이런 얘기를 좀 해봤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더 재밌는 얘기로 찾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지심리학자 이국희 교수였습니다. 마칩니다.